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귀신은 천을귀인이다. 자, 귀신은 천을귀인을 귀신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갑무경은 충미의 예를 말한다. 그러니까 갑무경 충미, 그 다음에 을기 자, 그 다음에 병정해, 뭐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귀신을 잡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인호는 오자원두로 사용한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사회 인호는 오자원둔으로 갑기는 갑자에서 시작하는 예를 말한다. 이것을 근거로 점치는 날을 취하여 사용한다. 자, 오늘 인월 기해일, 인월 기해일. 한번 괄을 한번 그러면은 세워봅시다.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무엇을 물어보고자 또는 알고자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정동쪽에서 온 사람이다. 그러면 묘의 방향에서 온 것이죠. 자, 묘의 방향. 그 방향이 지분이 되는 겁니다. 지분. 그 다음에 월장을 세워야 되죠. 그러면 인월달이니까 인월달에 합의되는, 인에 합의되는 해가 월장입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그러면 그 월장을 잡아 들어가느냐. 오늘 1월달이니까. 자, 요 손가락을 이렇게 짚어서, 자, 손가락을 이렇게 그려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월, 기해일, 여기는 반드시 시를 중요시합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미시. 지금 현재 인월, 기해일, 미시예요. 미시. 그럼 미시에 인과 합하는 해가 올라가서 요 묘에까지 가는 겁니다. 해, 자, 축, 인묘, 진사, 오, 미. 미가 월장이에요.
미가 월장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귀신을 어떻게 잡느냐. 아까 갑무경 축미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오늘 기해일이니까 을기 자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귀신을 잡아 들어가는 거예요. 기, 사, 주, 합. 육합이 되는 거죠. 육합. 육합이 가서 떨어지니까 요건 전부 다 이제 나중에 그 뒤에 책이 나오니까 좀 간단하게 그 사가를 세우기 위해서 이해를 못 하더라도 내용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육합, 기사주합, 육합, 묘가 됐어요. 육합묘. 그 다음에 오늘 일진이 기해일이에요. 그러면은 갑기토니까 갑자에서부터 시작해서 갑자, 을축, 병인, 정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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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신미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가가 이렇게 형성됐어요. 세워졌는데 이 옆에 이제 육합, 그 다음에 소길 이렇게 써야 되는데 너무 빨리 내용을 진행되어 나가서 그냥 이렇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워나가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 이제 내용이 있네요. 가령 2월 술장, 병인일 오시 신시점이다. 자, 병인, 요쪽에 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요 내용. 가령 2월 술장, 병인일 오시 신시점이다. 이렇게 이제, 책에 되어 있어요. 자, 가령 2월, 요월이죠. 요월, 병인일, 오시, 이렇게 돼 있어요. 묘월 병인일 오시에 점을 치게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신지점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은 신의 방향에서 일을 사람이 왔거나 또는 신방향에 해당되는 어떤 문제가 있는 경우 그 신을 신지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의 방향이죠. 신의 방향. 신의 방향에서 온 거예요. 자, 두 번, 그래서 지분은 신이다.
두 번째, 5, 2회 위에 월장술을 더해서 신지에 이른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묘월이에요. 묘월에 합하는 묘술 합이 되니까 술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잠깐 손가락을 그려볼게요. 자, 자기 손가락으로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외우도록 하세요. 자기 손가락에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술을, 월장술을 어디다가 올리느냐, 이 오시 위에다가 술이 서는 거죠. 그래서 요 신지까지 쉬어나가는 겁니다. 술, 해, 자, 이렇게 쉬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가 월장이 되는 거죠. 자, 자가 월장이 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세 번째, 귀신병정은 해유위다. 이렇게 됐어요. 병정은 해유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낮에는 해의 자리, 지금 오시니까 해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이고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해가 떨어지면 이 유의 자리에서 병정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귀신이 되는 거죠. 귀신. 해의 자리에서 이제 진행해 나가는 거죠. 오시니까. 오시니까. 그래서 어디까지 쉬어나가느냐. 바로 지분. 이 신지까지 쉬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 사, 주, 합, 구, 청. 여기는 대충궁인, 이곳은 천공인 술이 항상 자리 잡습니다. 그 다음에 후, 음, 현, 상, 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12 귀신을 완전히 외워야 되겠죠. <clears throat> 요 병정에서 출발하면 지금 낮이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주합 구청 후음현 상백공, 이 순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이 갑일이나 무일이나 경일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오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출발하게 되는 거죠. 기사주합 구청 후음현 상백공 이런 식으로 쉬어나가는 거예요. 그거는 <clears throat> 여러분이 보면서 외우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쉬어서 나갔어요. 자, 그래서 여기 신의 방향까지 가니까 후음현, 현무가 여기 해당돼요. 현무는 자입니다. 자, 지금 이 공부를 처음 하는 분은 아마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갈 거예요. 그렇지만 육임을 공부한 분들은 지금 제가 얘기한 거를 듣고 바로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인원은, 자, 인원을 한번 보죠. 네 번째 일간 병을 오자원들 하면 무자에서 출발하여 신의 이름은 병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병신이다. 오자원돈이라는 거는 그 사주에 있어서 그 시간 표출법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병신, 오늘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이 병화니까 병신합수안이에요. 그래서 무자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극한은. 그래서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그래서 병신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무자니까 여기다 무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현무, 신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가가 이렇게 세워졌어요. 사가가. <clears throat> 지금 이해를 못하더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계속 진행해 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세세하게 설명해 들어갈 것이니까 계속 동영상을 계속 구독하다 보면 다 그냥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육임신과 금구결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론은 뭐 더 말할 것 없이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손빈 선생이 이 책에 남겨놓기를 영통을 한 자라야만 충분히 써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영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을 통해야 된다라는 것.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러면 영통을 한 자라면 굳이 이걸 뭐 보지 않아도 그냥 다 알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